이렇게 이제 편안한 자세로 있으면 발끝이 자연스럽게 벌어져 있는 상태가 되죠.
예, 이렇게 되죠. 벌어지죠. 예.
발 뒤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발끝을 부딪힌다라고 생각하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모으고. 예. 아, 그러니까 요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저겁니까?
네.
예.
아, 이 양쪽 끝이 바닥에 닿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이렇게 닿는 게 아니고 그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발 뒤꿈치를 중심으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아. 아.
네.
이렇게 하면 발이 내전하면서 이게 부딪히게 돼요.
아.
선생님, 근데 이 강도를 보통 이렇게 부딪힐 때 뼈가 너무 아플 정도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몇 번 반복하게 되면 이 발끝이 아프다, 특히 이제
네.
음.
뼈가 튀어나온 부분이 부딪히게 될 경우에 그렇게 느껴질 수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그걸 비껴가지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발끝치기 효과는 충분히
아, 이렇게 해도.
아,
일어납니다.
아, 꼭 이렇게 안 부딪혀도 되고 이렇게
위아래로.
네.
이렇게 해도 된다고요?
아.
발끝치기라고 하지만 사실은 발끝을 부딪히는 것보다 전체적인 다리 이 골격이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음.
사실은 이 발끝치기가 가장 효과적인 자세는 누워서 하는 경우예요.
아, 그래요?
아,
네.
아, 그래요? 한번 누워봅시다.
누워보세요.
네.
누워 보시죠, 뭐.
한번 누워보세요.
네. 제대로 효과를.
응.
네.
아까와 똑같은 운동을 하게 되면 요추 쪽에 자극이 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몇 분 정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우리가 누워있는 자세에서 운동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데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다음에 밤에 잠들기 전에 이 두 번은 그런 기회가 반드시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침에 10분, 저녁에 10분 이 정도로 매일매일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간단하네요. 10분씩 20분만 하면 되네요.
네.
잘 때 10분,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네.
자, 지금 10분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10분 <laughs>
뭐 진행을 그런 식으로 합니까?